이번에는 제6강 국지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지풍이라는 것은 단어 그 자체의 의미와 같이 국지적인 원인으로 부는 좁은 지역 내의 바람을 말합니다. 특수한 지형이나 수륙 분포 등 영향에 따라서 나타나는 지역에 따른 특색이 있는 바람인데, 대표적인 걸로 산에서 부는 산풍, 계곡에서 부는 곡풍, 그 다음에 바다와 육지에서 부는 해륙풍 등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바람의 분류를 보면은 방향과 속도에 따라서 지역마다 일정한 특징을 갖고 있는 바람을 몇 가지 분류해 보면은 첫 번째가 무역풍. 무역풍도 여러분들 예전에 많이 들었던 단어입니다. 요즘 사용하지 않으니까 거의 기억을 안 하고 계시겠지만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적도와 북위 30도 사이에서 일정하게 부는 북동풍을 보통 무역풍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북극 편동풍 또는 극동풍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극동풍, 극이니까 북극과 북위 60도 사이에 부는 북동풍 또는 동풍을 극동풍이라고 합니다. 무역풍은 적도에서 북위 30도 사이, 그 다음에 극동풍은 북극에서 북위 60도 사이, 그러니까 적도에서 아랫부분 30도는 무역풍이고, 극에서, 북극에서 밑으로 30도, 그러니까 60도에서 90도죠. 거기는 극동풍 또는 북극 편동풍입니다. 그럼 나머지 남은 것이 결국은 30도에서 60도 사이니까 편서풍이 남아 있습니다. 북위 30도에서 60도 사이에 부는 서풍을 보통 편서풍이라고 하는데, 중위도권에서는 좁은 폭을 형성해서 아주 강하게 부는 바람, 그걸 보고 특별하게 제트기류라고 합니다. 제트기류는 여러분들 많이 비행하면서 많이 들어봤던 내용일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비행하는 경우는 우리 경량항공기는 제트기류하고 관계가 없겠지만은 외국을 가거나 할 때 보면은 갈 때는 빨리 가고 올 때는 늦게 오고 그런 경우가 있을 때 제트기류를 타고 가면은 굉장히 빨리 가고, 제트기류가 없는 상태로 올 때는 시간이 좀 걸리고 같은 거리인데 그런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트기류는 이제 좁은 띠 형태로 불기 때문에 그 위치를 우리 과학 기술로, 현대 기술로 파악해서 그쪽을 파악해서 우리가 비행을 할 때에 제트기가 갈 때는 제트기를 타고 가니까 속도를 굉장히 빨리 갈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초속 약 5, 60m니까 그런 경우는 대개 제트기류는 지상에서 한 10에서 14km, 그 정도면은 이 앞에 시간에 배웠던 대류권 계면입니다. 대류권 경계면인데 거기에가 제트기류가 있습니다. 대개 이제 상층 고도에서 제트기류를 이용해서 비행하면 연료를 줄일 수 있다. 연료를 줄일 수 있다는 말은 부는 바람에 타고 가니까 그만큼 추진력을 더 받을 수 있다, 그런 말이겠습니다. 그 다음엔 몬순입니다. 몬순도 여러분 많이 들어봤던 내용이죠. 대륙성 기후는 겨울이나 여름에 해양성 기후보다 현저하게 기온이 높거나 낮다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 육지가 실제로 가열이 빨리 되고 식기도 빨리 가고 그러기 때문에 그 온도 차이가 많이 생기는 바람이죠. 그것이 바로 몬순입니다. 대륙성 기후는 겨울이나 여름에 해양성 기후보다 현저하게 기온이 빨리 높아지고 빨리 낮아지고 그런 온도 차이에서 발생한 바람을 몬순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육풍과 해풍이 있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국지풍에서는 뭐 해륙풍이 있다 그런 말을 했는데, 육풍과 해풍은 바다와 인접한 지역에서는 육지와 바다의 가열 정도와 속도에 따라서 바람이 형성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빨리 가열되면은 그쪽 공기가 위로 올라가니까 그 아랫부분을 채워주기 위해서 가열이 빨리 안 된 부분에서 바람이 불어오겠죠. 그래서 그것을 생각해 보면 될 겁니다. 밤에는 뭐 해풍이다 육풍이다 그걸 따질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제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해풍은 낮에 바다에서 육지로 불고, 해풍이다 육풍이다 그 말은 어디서 오기 시작하냐 그겁니다. 바다에서 불면은 해풍이고 육지에서 불면은 육풍입니다. 육지에서 바다로 가면은 육풍이고, 바다에서 육지로 오면 해풍. 해풍은 낮에 바다에서 육지로 불고, 그 말은 육지 쪽이 빨리 가열이 된다 그 말이죠. 낮에는 육지의 온도가 빨리 올라가니까 그런 공기, 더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은 그 아래 빠져나간 공기를 메꿔주기 위해서 바다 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해풍은 낮에 바다에서 육지로 불고, 육풍은 밤에 육지에서 바다로 분다. 왜냐하면은 온도가 바닷물은 서서히 식고 서서히 데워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밤이 되면은 육지는 식어버리지만은 바다는 덜 식어서 바다 쪽에 있는 공기가 위로 상승하면은 그 부분을 메꿔주기 위해서 육지에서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육풍이라고 합니다. 즉 낮에 육지가 바다보다 빨리 가열되어서 육지의 상승기류에 의한 저기압이 발생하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공기가 올라가 버리면은 밑에 부분이 공기가 없으니까 기압이 낮아지겠죠. 그래서 저기압이 발생하고, 밤에는 육지가 바다보다 빨리 냉각되어서 육지 하강기류에 의한 고기압이 발생한다.
방금 설명했던 것에 대한 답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바다에서 육지로 분다. 그래서 해풍. 바다에서 육지로 불 때 이게 어디서 시작한가에 따라서 그게 바다에 시작하니까 해풍, 육지에서 시작하니까 육풍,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낮에는 육지가 빨리 가열이 되니까 육지에 있는 공기가 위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공기가 올라버리면은 밑에 공기가 빠져나간 부분은 저기압이 발생하죠, 당연히. 그러면은 그쪽에 메꿔주기 위해서 옆에 있는 바다에서 공기가 불어옵니다. 그래서 해풍. 밤에는 바다가 천천히 식으니까 그쪽이 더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은 그쪽을 메꿔주기 위해서 육지에서 바다로 공기가 오니까 육풍. 뭐 이해가 되셨죠? 다음에는 산풍과 곡풍입니다. 산악지역에서 낮에 대기가 가열되면 상승기류가 산맥을 따라 위로 올라가는 바람을 곡풍이라 하고, 계곡을 따라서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밤에 대기가 냉각되면서 하강기류가 발생하여 산 정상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현상을 산풍이라고 한다. 또는 산악풍이라고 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빨리 가열이 되면은 가열된 쪽에서 공기가 상승하니까 그 부분을 메꿔주기 위해서 다른 쪽에서 바람이 부는 거죠. 그러니까 낮에는 산 정상이 빨리 데펴지니까 골짜기에서 산 정상으로 공기가 이동한다. 그래서 골짜기니까 계곡 했을 때 곡풍이고, 그 다음에 밤에는 산 정상이 빨리 식으니까 아래로 공기가 내려오겠죠. 그래서 산풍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산악지형을 비행할 때는 일반적으로 지형 상태에 따라 어떤 마찰도 있고, 마찰이란 것은 뭐 비행기가 직접 마찰이 아니라 공기가 마찰이겠죠. 바람 같은 게. 고도 변화에 의해서 평지에서보다 바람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산악지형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람이 강한 상태에서 산을 넘을 때는 반대편의 어떤 하강풍이랄지 요란기류, 어떤 돌풍 같은 게 형성될 수 있으니까 지면하고 충분한 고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큰 항공기는 굉장히 높은 고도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런 지면 영향을 받지 않는데, 우리 경량항공기는 낮게 나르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런 산악지대를 넘어갈 때 그런 바람의 영향으로 굉장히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악지대를 갈 때는 피해가거나 아니면은 한참 더 올라가서 상당히 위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계절풍. 계절풍이라고 말 그대로 계절에 따라서 부는 바람이니까 계절에 이제 예를 들어서 겨울에는 육지에서 바다로 불고, 이것은 이미 앞에서 육풍과 해풍에서 한 거와 똑같습니다. 겨울에 바닷물이 더 따뜻하죠, 육지보다는. 그러니까 바닷물이 상승하면, 바닷물이 아니라 바다 쪽에 있는 공기가 상승하면 육지에 있는 공기가 바다 쪽으로 불겠죠. 그 다음 여름에는 바다에서 육지로 부는 게 뭐냐면은 육지가 여름에는 더우니까 상승하면은 그쪽을 메꿔주는 바람이 불 겁니다. 그래서 여름에 여러분이 해수욕장에 가면은 바닷가에 서 있으면은 바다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거, 그게 바로 계절풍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절에 따라서 겨울에는 바다가 따뜻하니까 바다에서 바람이 올라가고, 여름에는 육지가 더 따뜻하니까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오고, 우리가 이것은 외우려고 하지 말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뭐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보통 겨울에 이제 겨울이라면 이제 10월에서 3월 이제 그렇게 말하는데, 물론 계절로 할 때는 뭐 11월에서 2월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극동 부근에서는 대륙에 차가운 고기압이 형성되어 가지고 북서풍으로 태평양 내에서 불어오고, 강할 때는 40노스를 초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는 대륙이 가열되니까 공기가 올라가 버리면은 밑에가 저압부, 기압이 저기압이 되겠죠. 그러면은 그쪽을 메꿔주기 위해서 태평양 고기압에서 대륙 쪽으로 바람이 부는 경우, 이런 경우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계절풍입니다. 이거 하루를 가지고 뭐 밤에는 육지가 빨리 식고 바다가 서서히 식고, 또 예를 들어서 1년을 보면은 육지가 빨리 데워지고 여름에는 육지가 빨리 데워지고 겨울에는 육지가 빨리 식어버리니까 바다 쪽에 따뜻한 바람이 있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중학교쯤에서 많이 배웠던 지리 시간에 배웠을까요? 배웠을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또 펜 바람이다 또는 치누크다, 그런 말을 많이 우리가 들었습니다. 치누크, 펜, 높새바람, 우리말로 높새바람, 뭐 같은 말입니다. 이것은 지형의 영향으로 생기는 국지풍, 지형적인 이제 국지풍인데 어떤 산이 있을 때 형성됩니다. 육지의 경사면을 따라서 하강하는 바람으로 로키 산맥의 동쪽 경사면을 따라 흐르는 것을 치누크라 하고, 독일에서는 펜이라 한다. 같은 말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태백산맥 그쪽에서 할 때도 뭐 어떻게 보면은 높새바람이다, 뭐 거의 같은 얘기입니다. 이유는, 원인은 뭐냐면은 이 펜 효과라는 것은 이런 산이 있을 때, 높은 어떤 지형이 있을 때 바람이 불 때는 여기에서 올라갈 때는 서서히 올라가고 12도 올라가면서 뭐 9도, 뭐 6도 이렇게 서서히 내려가는데, 여기서 습기를 가지고 바람이 불 때 그 습한 공기가 여기서 올라가면서 압축이 되니까 여기에서는 이슬점이 내려갑니다. 이슬점이 내려가면은 여기에서 이슬점이 내려가니까 빨리 그게 습한 공기가 비로 돼 가지고 내려버릴 겁니다. 비로 돼서 여기 쏟아져 버리면은 공기의 어떤 습도가 없어진 상태로 쭉 산을 넘게 됩니다. 산을 넘어서 여기서는 이제 이미 습한 공기에서 비를 한번 뿌려버렸기 때문에 이슬점이 돼가지고 비를 한번 뿌려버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건조한 공기가 있죠. 그래서 넘어올 때는 건조한 공기로 돼가지고 내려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갈 때는 습한 공기인데 비를 뿌려버리니까 공기에 있는 습기가 빠져서 넘어올 때는 건조한 공기가 분다. 이것이 바로 팬 효과다. 또는 치누크, 높새바람 뭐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바람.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에서 공기가 가열되고 건조하면은 이제 단열 압축 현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다시 한번 또 혹시 오랜만에 하니까 잊어버렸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여기에서 바람이 불면은 산이 막고 있으니까 공기가 압축이 되겠죠. 여기서 바람이 불면은 산에 막고 있으니까 공기가 압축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공기가 가열되고 건조하면은 단열 압축 현상으로 대기의 어떤 기류가 경사를 때려가서 이제 어떤 내려간 상태, 단열 압축해 가지고 거기에서 비를 뿌려버리니까 여기에서는 습한 공기가 이 상태에서는 건조하게 되죠. 건조한 공기가 부는 것을 우리가 팬 효과라고 한다. 또는 치누크라고 한다. 뭐 또는 높새바람이라고 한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대개 이제 바람 하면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항공기하고 바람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죠. 항공기 이착륙 시나 공중에서 큰 영향을 미치는 기상현상이다. 실제로 뭐 이착륙 시도 그러지만 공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제 표준 풍속은 매 관측 시간 10분간 평균값을 보통 풍속이라고 합니다. 관측 시간 10분 동안 했을 때 평균값. 바람의 세기를 나타내는 단위는 일반적으로 노트 또는 MPS라는 것은 미터 per second, 초당 몇 미터, 또는 M/S, 뭐 이거는 초당 몇 미터 그런 말이죠. 노트, KT라고 보통 많이 쓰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풍향은 0도부터 360도까지를 10도 간격으로 표시하고 바람의 방위 표시를 기상대에서는 진북을 기준으로 하고 관제기관에서는 자북을 사용한다. 이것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외울 필요 없고, 우리는 비행기에는 나침반을 사용하기 때문에 나침반은 좌석을 가지고 움직이는 하나의 기구이기 때문에 자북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관제기관에서는 우리 비행기 기준에서 자북을 사용하고 기상대에서는 전체적인 어떤 우리 꼭 비행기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하기 때문에 진북을 기준으로 한다. 네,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비행기 위주로 할 때는 자북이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태풍. 태풍 하면은 열대성 저기압을 우리가 태풍이라고 그러죠. 열대성 저기압을 태풍이라고 하는데, 중심 풍속이 최대 풍속이 초당 17m 이상인 폭풍우를 동반하는 열대성 저기압을 우리가 태풍이라고 합니다. 세계 기상기구에서는 중심부의 최대 풍속이 초당 33m 이상일 때를 말하고, 그럼 여기서 17m는 뭐냐? 17m도 태풍은 태풍입니다. 근데 세기가 좀 낮은 태풍, 중간 태풍, 뭐 센 태풍 그렇게 있었죠. 그래서 17m 이상만 돼도 이건 태풍이고, 보통 여기에서 세계 기상기구에서 최대 풍속 33m 할 때는 강한 태풍이 되겠죠. 그래서 통상 태풍의 강도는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을 기준으로 분류하고, 약한 태풍, 예를 들어서 초속이 17m 정도 될 때는 약한 태풍, 그 다음에 중간 태풍, 강한 태풍은 또 그보다 더 많은 거, 예를 들어 33m 이상, 더 강하면 매우 강한 태풍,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 등급별 순간 최대 풍속은 약한 태풍이 17에서 23m, 24m 초당, 중간 태풍은 25에서 32m, 그 다음에 강한 태풍은 33에서 43, 매우 강한 것은 44m 이상이다. 뭐 이 숫자는 특별하게 여러분이 의미 있게 외운다기보다는 대개 33m가 보통 여기에서 말하는 세계 기상기구에서 말할 때 태풍이다, 그렇게 외우시면은 이보다 좀 적어서 뭐 17m 한 절반 정도죠. 그럴 때부터 태풍이라고 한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다 일일이 숫자 다 외우면 좋겠지만은 어지러우니까 33m 하나 외우고 한 그 절반 정도, 그러면 33 절반이면은 16.5인데 17m 그때부터 태풍이다. 쉽게 생각하십시다. 태풍의 종류를 보면은 필리핀 부근 해역에서 발생해 가지고 동북아시아로 부는 태풍. 우리 보면 여름에 불면은 우리는 태풍이라고 그러죠. 그게 필리핀에서, 대개 보면 필리핀 부근에서 발생해 가지고 동북아시아, 우리나라 쪽으로 부는 태풍, 이것이 태풍이고, 북대서양과 카리브해 지역에서 발생해서 미국 플로리다 쪽으로 부는 것이 허리케인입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은 우리나라의 허리케인 그런 말은 안 하죠. 우리나라는 주로 태풍, 미국의 플로리다 하면 허리케인 때문에 집들이 다 날아갔다, 뭐 그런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인도양에도 발생해서 그 주변에 피해를 주는 것은 사이클론이다. 열대성 저기압 대표적인 것으로 이제 폭풍우를 일반적으로 비바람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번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필리핀 부근에서 우리나라에 있는 동북아시아로 부는 것은 태풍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북대서양과 카리브해에서 플로리다, 미국 플로리다로 부는 것은 허리케인, 뭐 인도양에서 발생해가지고 그 주변에 것은 사이클론. 이것이 열대성 저기압이다. 태풍이 결국은 열대성 저기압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것은 우리가 뉴스에 들 때는 그냥 허리케인 하면은 그냥 큰 바람인가 보다, 뭐 사이클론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는 발생한 지역에 따라서 이름이 있다는 거. 우리나라 쪽은 태풍이고 북대서양 쪽에서는 뭐 여기에서 허리케인이고 인도양에서는 사이클론이다. 이것은 한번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태풍에서 이제 빠진 게 있는데, 대개 보면 우리가 이제 태풍의 눈 하면은 이 앞에 시간에 나왔습니다. 그 대개 태풍 중심 부근에서는 이제 기압 경도력일지 원심력이 이제 커지니까 어떤 마찰력도 커져 가지고 초당 5m 이하 어떤 미풍, 어떤 보면 태풍의 눈에서는 바람도 거의 적어지고 비도 안 내리고 부분적으로 태풍의 눈에서는 맑은 하늘이 보이는 경우도 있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태풍 그림을 보면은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경우, 그래서 그 가운데는 고요해서 옆에서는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고 하지만은 한 중심부에서는 맑은 하늘이 보이는 경우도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우리가 뉴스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그 다음에 상층에서 바람의 형태를 보면은 지균풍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균풍. 지균풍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균등한 이제 어떤 바람인데, 지표면에서 마찰 효과가 무시될 수 있는 고도 1km 이상의 층에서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의 평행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바람을 지균풍이라 한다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보통 지표면에서 한 2000피트까지는 산악이랄지 아니면 밑에 있는 어떤 지상의 형태, 뭐 풀밭이라 할지 건물이 많다 할지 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지만은 고도가 1km가 넘어가 버리면은 지형이 좀 어디 거칠거나 뭐 건물이 좀 있거나 건물이 높아봐야 뭐 어디 50m, 100m니까 그 정도면은 그 영향이 거의 없다. 그래서 균등하게 분다 해서 그걸 보고 지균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떤지 해서는 1km 이상이 되면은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의 평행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바람을 지균풍이라 한다. 기압 경도력이라는 것은 고기압 쪽에서 저기압 쪽으로 바람이 붑니다. 근데 반드시 불고 싶지만은 지구가 자전을 하기 때문에 뭐가 있다 했어요? 전향력이 생긴다 했죠. 코리올리스 힘이라는 걸 우리가 배웠는데 이제 지금쯤은 가물가물하겠습니다만은 그 전향력입니다. 말 그대로 기압 경도력, 고기압에서 저기압 쪽으로, 이게 고기압, 이게 저기압이면은 바람이 이렇게 불고 싶지만은 지구가 회전을 해버리니까, 지구가 회전하니까 반드시 못 불고 이게 바람이 이렇게 휘인다 했죠. 오른쪽으로 휜다 했죠. 그래야 결국은 이 기압 선하고 이 바람하고 거의 평행으로 분다 이겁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의 평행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바람을 지균풍이라고 한다.
자, 전향력은 바람 방향의 우측 직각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전향력의 크기가 기압 경도력과 평형을 이루는 경우에 지균풍은 등압면의 평행한 방향으로 작용하고, 굉장히 말은 어렵지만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바람은 저기압에서 고기압 쪽으로 이렇게 불고 싶지만은 지구가 도니까 반드시 못 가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휩니다. 오른쪽 휘다 말은 결국은 이렇게 반드시, 결국은 반드시 가게 되는데, 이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등압면, 기압의 어떤 등압선이 이렇게 있겠죠. 이 평행선이 있으면은 그쪽하고 거의 같이 나란히 평행으로 된다 그 말입니다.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불고 싶지만 지구가 도니까 반드시 못 가고 이렇게 휘게 된다. 결국은 이렇게 평행으로 가게 되니까 기압 평행하게, 이제 기압 등압면 같은 기압선하고 평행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말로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데 이해가 되셨죠 이제는. 그래서 기압 차이가 기압 경도력이 작용하면 지구 자전에서 전향력으로 북반구에서는 오른쪽으로 휘고 남반구에서는 왼쪽으로 휘게 된다. 뭐 남반구는 외울 필요 없죠. 북반구 반대로 생각하면 되니까 오른쪽으로 휜다 이렇게 생각하고, 남반구에 대한 것은 뭐 시험에 나올 리는 없습니다. 그지만 혹시 나오면은 거꾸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 역으로 생각하면. 다음에는 경도풍입니다. 경도풍이라는 건 말 그대로 경도에 따라 바람 부는 거야. 등압선이 곡선일 때 곡면 바깥쪽으로 작용하는 원심력하고 기압 경도력하고 전향력이 균형을 이루면서 부는 바람을 보통 경도풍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온도풍이라는 것은 기온의 어떤 수평 분포에서 생기는 바람이 바로 온도풍이고, 그 다음에 제트기류라는 것은 좀 전에 잠시 나왔지만은 대류권 상층, 대류권 경계면에 대개 어떤 제트기류가 생성됐죠. 편서풍 지대에서 속도가 빠른 부분, 그게 제트기류입니다. 대개 남북 간 온도 차이가 큰 겨울철에 특히 빠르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관성풍이라는 것은 마찰이 없는 상태에서 기압대가 수평으로 균일하게 있어가지고 기압 경도력이 없는 경우에 부는 바람을 관성풍, 관성에 따라서 그냥 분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복잡한 듯 하지만은 정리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중 풍속 단위가 아닌 것은 미터 per second, 초당 몇 미터 맞죠? 이것은 뭡니까? 시간당 몇 노트, knot per hour입니다. 시간당 노트가 K로 시작하죠. per는 슬래시를 말하죠. 이거 슬래시. 시간당 몇 노트냐. 그 다음 노트 자체만 해도 몇 노트, 이건 풍속 단위가 맞지요. 그런데 마일이란 것은 그냥 거리 단위지 풍속 아니죠. 거리죠. 몇 마일. 그래서 답은 아닌 것은 4번 마일. 다음 중 대기 현상이 아닌 것은 비. 뭐 대기에서 비가 오고, 뭐 해륙풍이 분다. 뭐 육지에서 바람이 불고 바다에서 바람이 불고, 그 다음에 안개가 낀다. 다 이건 대기 현상인데, 일출, 해가 뜨고 지고 하는 것은 대기 현상은 아니죠. 뭐 이제 정상적인 어떤 지구의 어떤 움직임 때문에 생긴 거니까.
자, 겨울에는 육지에서 바다로, 여름에는 바다에서 육지로. 겨울, 여름 나오니까 이건 뭐 앞뒤 생각할 것 없이 뭐겠어요? 계절풍이죠, 계절풍. 그 다음에 산악지방에서는 낮에 햇빛을 받아 산 정상 온도가 상승하여 산 사면을 타고 올라가는 바람. 산을 타고 올라가니까, 산을 타고 올라갈 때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니까 곡풍이라 했죠, 곡풍. 그 다음에 지면과 해수면의 가열 정도와 속도에 따라서 낮에는 바다에서 육지로 불고 밤에는 육지에서 바다로 부는 바람은 육지, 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해륙풍, 해륙풍이죠. 그 다음에 해풍에 대한 설명에 적합한 것은 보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다른 것은 이제 정신사 나오니까 빼고, 해풍이란 뭐냐? 바다에서 육지로 부는 바람이니까 언제 바다에서 육지로 붑니까? 육지로 불려면은 육지 쪽에 있는 공기가 하늘로 올라가겠죠. 가벼워져야겠죠. 그 말은 낮이죠. 낮에 육지가 빨리 가열돼 가지고 공기가 올라가면은 밑에 부분, 비어있는 부분을 바다에서 채워준다. 바닷바람이 불어서 채운다. 낮에 바다에서 육지로 부는 것을 해풍이라고 한다. 여기까지입니다. 정리해보니까 배울 때는 상당히 신경이 쓰일 만큼 복잡한 것 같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은 낮에 어느 쪽이 빨리 데펴지겠는가? 그럼 데펴진 쪽은 바람이 위로, 공기가 위로 올라가 버리면은 분명히 밑에 부분은 뭔가 채워줄 것이다. 그러면 그 옆에서 바람이 몰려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뭐 여름이다, 겨울이다, 밤이다, 낮이다, 바람이 어디서 불 것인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